명상법 중에서, 일상생활 명상법 중에서 당신이 이 일을 왜 하는데,
야, 오늘 기자단을 모아놓고 하시네.
예, 이 일을 왜 하는데에 대한 것과 학생들한테 너 공부 왜 하는데, 이게 엄청난 집중력을 키우고 능률을 키워요. 그래서 그거 5분 동안 연습만 해도 굉장히 달라지는데, 너 이 일 왜 하는데? 당신 이 일을 왜 하십니까? 아, 김일 교수님, 왜 그거 블로그나 톡방이나 이 나눔을 왜 하시는데요? 그 소장님은 왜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한테 공동으로 책을 쓰게 하고 그들이 삶의 의미를 갖게 도와주시는데요?
왜 하는가?
재미있어서요.
예, <laughs> 그렇죠.
예.
재미있어서.
잘 살라고.
<laughs> 달살러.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.
내가 행복하기 위해서.
예, 학생들한테 너 공부 왜 하니?
와, 대박입니다.
제가 대학에 가려고요. 그 다음에 좋은 직장에 취직하고요. 돈 벌고. 그게 왜 중요한데? 그럼 잠깐 망설이는데 네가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거다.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하는 일들을 공부든 일이든 그걸 행복하기 위해서 한다.
행복하기 위해서.
그렇게 지금 산에 왜 올라오는데요? 아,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. 그럼 이제 제일 어려운 게 <laughs> 그게 왜 중요한데? 그러면 이제 김일 교수님이 행복하실 때, 그럴 때 김일 교수님이 갖고 있는 그 행복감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, 가족들한테 전달된다는 거죠.
와,
그걸 우리는 기운, 기분, 기세. 뭔지 모르지만 내가 좋은 일 없었는데 집에 들어갔더니 집사람이 여보, 내가 이쪽 저쪽 했어.
기운, 기분, 기세.
그럼 기분이 좋아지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이제 공부를 해서 일을 해서 내가 행복하면은 내 행복한 그 기운이 사랑하는 사람들과 가족들에게 전달된다는 거죠.
와우.
그럼 이제 그 일을 통해서 내가 행복하고 내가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이 행복해지면 이 사회가 행복해져요.
와.
내가 지금 하는 이 일이 이 사회를 행복하게 하는 일이다.
사회를 행복하게.
예, 내가 지금 하는 이 일이 나를 행복하고 가족과 친구, 이 사회를 행복하게 하면 이 나라가 행복해지는 일이다.
대박이네요.
더 나아가서 내가 하는 이 일이 온 세상을 행복하게 만드는 일이다.
그러네요.
여기까지 에너지를 확장시키시면은 놀라운 사실이 스트레스가 줄어요. 집중력은 커지고 면역력도 커져요.
스트레스가,
그러니까 당신 지금 이 일 왜 하는데?
와.
내가 식당에서 예를 들어서 음식을 만든다면 그 일이 나를 행복하게 하고 내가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을, 이 사회를, 이 나라를, 온 세상을 행복하게 하는 일이다. 아무것도 아닌데 요것만 바꿔도 학생들은 성적이 올라가요.
행복하면 면역력이 증가되고 성적이 올라가고 대박이네.
그렇죠. 그게 이제 우리는 그 의학적으로는 에너지라고 말하고, 보통 사람 기운, 기분, 기세.
예. 기, 에너지, 기, 기분, 기세, 기운.
그 사람 옆에 가면 뭔가 기운이, 기분이 좋아지는. 그래서 이제 오늘서부터 우리 선생님들도 모두 다 같이 너 일 왜 하는데 자신한테 물어보시고, 너 학생들한테는 너 공부 왜 하는데, 그러면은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.
아.
너무 이기적 아니야? 너만 행복하면 아닙니다. 공부를 해서 이 일을 통해서 내가 행복하면은 내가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이 행복해지고, 그러면 이 사회가 행복해지고, 그럼 이 나라가 행복해지고, 그러면 온 세상이 행복해집니다.
와우.
내가 하는 이 일, 내가 하는 이 공부가 온 세상을 행복하게 만들어준다라고 한 번만 자신한테 들려주면은 집중력이 커지고 성과가 달라지고 면역력도 커지고 스트레스는 줄어요.
와우.
아, 우리 선생님도 오늘 한 번만 하시죠. 이 일 왜 하시는데요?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.
내가 행복하기 위해서.
행복하기 위해서.
예, 고맙습니다. 오늘은 당신이 이 일을 왜 하십니까? 공부를 왜 하십니까? 그럼 다 같이 이 일을 왜 하시는데요?
내가 행복하기 위해서.
내가, 그렇죠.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.
내가 행복하기 위해서.
행복하기 위해서.
그러면은 내 목소리가 나한테 전달되면서 파동으로 전달되면서 진짜로 코로나 환자랑 같이 있어도 안 걸려요. 면역력이 커지고 스트레스가 줄기 때문에.
네.
아이고, 오늘 새벽부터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이상 우리 하슬람.
내가 행복하기 위해서.